보조를 하고 있는 그 만행에 이제 쐐기를 박읍시다. 두 사람이면 노동조합 건설할 수 있습니다. 법에도 두 사람이면 노동조합을 건설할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노동조합을 건설하는데 방해를 한다면 부당노동행위로 처벌을 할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노동자들이 노동조합을 건설하려는데 방해를 한다. 징역 2년에 벌금이 2천만 원이나 됩니다. 떳떳하고 당당하게 노동조합 건설합시다. 회사놈들이 아무리 감시를 하고 면담을 통해서 삼성일반노조 김성환을 만나지 말라 하더라도 오히려 더 만나줍시다. 퇴근 시간 후에 사람이 사람을 만나는데 회사놈들의 눈치를 볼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당당하고 떳떳하게 우리 살아갑시다. 우리가 노동조합을 건설해서 하는 것은 노사의 관계도 있지만은 우리의 건강권, 그다음에 구조조정, 우리의 생존권을 지켜나가는 가장 중요한 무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 족벌 실가가 불법을 자행하면서도 무노조 경영을 하려고 설치고 있는 것입니다. 김우청이 안마년 상무 계약직 노동자에 불과합니다. 이건희의 하신으로 한 2, 3년 근무하다가 삼성 SDI 떠나면 그만입니다. 그러나 삼성 SDI 노동자들은 정년 퇴직 때까지 근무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가족을 부양하고 떳떳한 노동자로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노동조합을 우리 건설합시다. 식당에서든 식당 앞에서든 노동조합을 건설하자고 피켓 시위를 하더라도 법에 저촉이 되지 않습니다.